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콩크죠. 콩크. 콩크펄. 아니, 콩크펄은 부자들이 이걸 하는 거라 요건 색은 좋아요.
지금 요 보고 계시는 콩크 진주가 십칠 점 오 호입니다.
오 캐럿 정도예요. 이게 콩크는 다이아몬드 캐럿하고 똑같이 얘기해요. 특이하게 다이아몬드하고 똑같이 얘기해요. 오 캐럿 정도예요. 요 색이 아주 이쁩니다. 다이아몬드는 한 팔 부 삼 리가 들어가 있고요. 십삼 그램 정도 되는데요. 이지우 과장님 그래도 한번 껴주실 거예요. 음.
너무 예뻐. 핑크빛이 쨍하게 올라와서 너무 예쁘네요.
색도 이렇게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. 콩크펄에서. 다이아몬드요. 이거 십 캐럿짜리예요. 십 캐럿. 십 캐럿인데 <laughs> 여러분 한번 그냥 구경하시라고 일단 보여드린 거고요. 근데 십 캐럿인데 등치는 커도 가격은 구천만 원입니다. 천연 다이아몬드 맞고요. 십 캐럿짜리 등치 한번 보세요.
어떠세요? 엄청 크죠, 여러분? 밴드가 얇게 시작해서 점점 굵어져가지고 뒤에는 되게 굵거든요.
구천만 원입니다. 이런 거 좋아하는, 가성비 좋아하는 거 계신 분들 있죠? 이주 과장님은 어때요, 느낌이?
제가 언제 또 껴보겠어요, 이런 거를.
물론 이제 뭐 안에 내용은 좀 있어요. 저는 요 디자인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자, 요 스펙을 한번 말씀드릴게요. Pigeon Blood에 이 점 사 캐럿, 이 점 오 캐럿 정도 되고요. 다이아몬드가 이 점 오 캐럿이 들어갔어요. 안 이쁠 수가 있나 이게. 이거 Pigeon Blood예요. Pigeon Blood라고 보이시죠? 에이아이지에스 감정서가 있고요. 피티 구백에 타이 거 같고요. 십삼 그램 정도. 이거 호수?
요거는 십삼 호이고요. 대박이다.
자, 보시다시피 감정서가 다 있고요. 에이아이지에스 감정서가 있고요. 이건 태국 감정서고요. 태국이 이제 뭐 유색으로 유명하죠. 이 스펙에 대해서 전부 나와 있습니다. Pigeon Blood라는 루비에서는 최강이죠. 그래도 센 놈이 한번 갑니다. 오 캐럿짜리 천연 다이아몬드고요. 칼라는 이 칼라의 내용은 에스아이 원입니다. 지아이 감정서가 있고요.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. 여러분들이 그 쉽게 구입할 수 있는 가격이죠. 우리 구독자 정도 되면은 이런 거는 그냥 뭐 사다가 그냥 뭐 사탕 뭐 한 번씩 빨아먹듯이 사시더라고요. 십사 점 오고요. 피티 구백오십으로 되어 있고요. 옆에 다이아몬드는 열두 피스가 들어가 있습니다. 감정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 점 일일 이에스아이 원 triple X none.
너무 예뻐요.
요것도 무조입니다. 요것도 무조고요. 콜롬비아산이고요. 다이아몬드가 한 이 캐럿 정도가 세팅되어 있고요. 요 무조는 이 점 이육 캐럿인 것 같고요. 스위스 지알에스 감정서도 있고요. 천삼백만 원이에요. 요것도 무조 칼라인데 지알에스 스위스 감정이죠. 비비드 그린이라고 써있죠. 원래 이게 무조는 무조라고 이렇게 따로 또 받아요. 이렇게. 요 지알에스 감정서가 두 개가 나옵니다. 콜롬비아 거고요. 다이아몬드도 한 이 캐럿 정도가 세팅되어 갖고 되게 고급스러워요.
사이즈는 구 호이고요. 요거는 사이즈 조절은 안 돼요.
오.
얘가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뒷부분까지 다 다이아몬드가 세팅이 되어 있어요. 밴드가. 너무 예쁘죠?
요 색도 깊죠. 요거 지아이 감정서가 있고요.
요거는 사이즈가 십오 호입니다.
요 스리랑카 요것도 no heat고요. 지아이 감정서가 있고요. 오 캐럿짜리 사파이어입니다. 오 캐럿짜리. 요것도 스리랑카 no heat예요. 천연 상태 그대로 되어 있는 거예요. 이십삼 번인데 천백만 원. 이지호 과장님 한번 껴줘 보세요. 지아이 감정서가 있죠. 자, 오 점 이 캐럿짜리 사파이어죠. heating이 안 돼 있어요. 아, 이쁘다 이거.
네. 너무 예쁘네요. No heating인데도 컬러감도 너무 좋고 빼고 싶지 않아요.